한강 캠핑 갈게요.
아싸.
출발!
한강 날씨 은근히
아, 요즘에 한강에 그 피크닉 세트가 아예 다 있더라고요. 괜히 우리는 싸갖고 다녔잖아, 그치?
많을걸? 그런 세트 파는 데가.
그래서 4시간에 19,000원 이렇게 해갖고 빌렸어요. 그거 찾아가지고 한강으로 가볼게요.
세트 이름이 사장님의 실수라고?
아니야, 낭만 세트인데?
낭만 세트야?
응.
신혼부부 세트 이런 거 없나?
와, 힐링 텐트.
안 들어.
예. 캠핑 왔습니다. 강 도착.
이쪽 주변이 괜찮을 것 같은데 나무?
잘 물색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열린다.
오, 크다. 꽤 크네?
이거 홈이 있구나.
몰랐음? 오, 세팅 완료.
너무 좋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안주는 한강 공기.
<laughs> 맞아.
와.
근데 테라 이거 3,500원이더라고 여기서는. 그래서 이걸로 챙겼어. 가성비로.
시세 파악이네. 여기 그거잖아. 시가잖아, 여기. 짠. 간다.
토핑농장. 이게 토핑농장. <gasps> 와, 이거 네 가지. 이게 shrimp랑 egg mayo랑 고구마 크림치즈랑 불고기.
질릴 틈 없음.
이게 네 개가 베스트셀러 메뉴래.
내가 좋아하는 신이다. 짜잔.
이게 mac and cheese 스틱. 스틱인데 mac and cheese 올라간 거.
아, 맛있게 생겼다.
이거 갱이가 좋아하는 거잖아.
꾸덕꾸덕 그 자체.
Egg corn부터. 와, 역시 자연광이라서 더 잘 나와.
이렇게 해서 쓱쓱쓱쓱 쓱쓱쓱쓱 됐다. 여기 하나 집으세요.
고마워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와. 아, 잠깐 여기 소스 들어갔거든?
계란 부분 먹어봐. 끝장나.
위에 갈릭 디핑인가?
어. 아, 계란 부분 왜 이렇게 맛있냐?
엄청 부드럽네.
미쳤는데?
그리고 콘 때문에 달달해.
응.
짠. 아, 맛있다.
완전 진짜.
아, 앞접시가 좀 크네. 아.
이거는
부드러워.
애기들도 좋아하겠다.
음, 음,
그지? 완전 달달 고소. 맛있다. 그리고 토핑이 엄청 푸짐하게 올라가 있네.
음,
그리고 아까 그 mac and cheese stick이랑 이거 통장, 아니 토핑 농장 이거랑 하면 청피 포카 세트.
음, 음, 음,
태연님 그 포토카드 세트 이따 열어보자.
음.
지금 주고 있어요.
아싸. 포켓몬 안 모아도 이건 모으지.
이렇게.
와, 이거는 egg mayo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겠다. 근데 니값 한다. 응. 입안에 가득 터져. 응, 토핑 농장? 농장 열림? 그래, 토핑 이 정도 들어가야지. 아, 행복해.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다. 응. 나 이거 좀 다른 거 써야 되겠다.
이거는 좀 매콤해 보이지?
응,
다음 슈림프 갈게요. 이러면 안 질리겠다. 괜히 그거 먹어라.
응,
와, 근데 여기 슈림프 되게 혜자다. 짠.
응.
와, 새우 식감 봐.
새우 대박이다.
터져. 이제 본격 마셔야겠다, 소맥. 킹 슈림프. 짠. 다 먹었어?
아니, 여기 숨겨놓게.
너무 맛있어. 킹 슈림프도 맛있다. 이게 베스트셀러 4개를 모아놓은 거라서 다 맛있을 수밖에 없나 봐.
맛있다. 음. 음.
Mac and cheese stick. 와, 이런 걸 만들 생각했냐? 여기 이렇게.
리얼 스틱이네? 음. 어, 나 가운데가 더 맛있겠다.
이거 갱이 스타일이다. 아, 이거 따뜻하면 더 맛있겠다.
짜. 일단 짜. 짜서 좋아. 이거 맥주 안주네. 음.
빵은 또 통밀인가? 되게 고소하네.
이거는 미트소스 스파게티. 한 번씩 이런 사이드를 한번 먹어줘야 돼.
음,
너무 굳었다.
지금 뭐 날씨가 이러니까. 짠.
짠.
음,
맛있다.
음.
무스탈리아.
저 뭐가 다르다?
이제 소맥 갈까?
그래.
응?
마음대로. 불고기는 약간 달려나?
불고기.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shrimp랑 그게 달달 매콤할 것 같고, <gasps> 이거는 대박이다.
음. 와, 불고기 되게 비주얼 좋다? 작고 자잘하게.
작고 소중해.
음.
짠. 나는 소스가 입에 묻어서. 약간 불맛 난다.
근데 여기는 진짜 토핑이 진짜 실하다.
갈릭 디핑 한번 찍어 먹을까?
음. 디핑 맛있지? 맛있어 보여.
맛있어. 포토카드. <gasps> 와, 이쁘다.
레어다.
와, 이쁘다. 사인도 있네, 뒤에.
음.
나랑 동갑인데.
88이야.
89야.
88이야.
89야.
88이야.
내기?
뻥.
89 3월이야.
아, 그래? 아, 그럼 됐다. 그럼 오늘 90이잖아.
친구, 내 친구.
9015이잖아.
내 친구 연희. 떼. 아우, 물 너무 많이 들어갔다. <laughs> 맹맹해.
차가워서 추워.
<laughs> 따뜻한 맥주 먹을래?
어, 끓여야 되겠다, 맥주.
불고기 맛있다. 약간 떡볶이 먹는 느낌.
음, 음,
불고기 떡볶이. 토마토 소스는 잘 어울린다.
불고기도 약간 매니아층이 있다고. 나 불고기 좋아하는데?
매드 쉬림프는 청양마요랑 같이 찍어 먹을게요. 이게 왜냐면 이게 오동통한 그 새우랑 체다치즈랑 이거 청양마요 꽂아서.
음. 아,
이야.
짜잔. 저,
와, 맛있겠다.
근데 그 색깔 좋다.
체다치즈.
음.
매드 쉬림프.
어때?
매콤하다? 와, 정말 맛있어.
맛있어?
응. 살짝 매콤 느끼해지면서. 맛있지?
응. 이거 잘 어울리는데?
아.
응.
일단 shrimp 자체가 엄청 맛있다. 여기는 되게 진짜 새우가 크다.
안에 밀도도 좋고. 응, 새우 봐.
그거 먹으면 텐션이.
이거 왜 대박인지 알아? 내가 지금까지 먹어보지 않은 거야.
치즈 들었다?
짠! 그러네?
치즈 crust야.
아, 싱거워. 그치?
물소맥이야.
치즈 뭐야?
응.
치즈 그냥 치즈 아니야.
이거 이빨 넣어서 먹네? 아예?
크림치즈야.
Mac and cheese 먹어봐야지.
이거 안에 들은 치즈 뭐야? 되게 맛있는데?
크림치즈 같지?
응.
하얘. 나 어때? 지금 그 personal color 위배되는 옷이야?
응, 최악. 이렇게 먹네?
이렇게 먹어볼까 한번?
<laughs> 농장 이동. 이게 고구마 크림치즈.
응.
고구마 무스랑 크림치즈 올라간 거.
와, 진짜 농장이구만.
무거워. 진짜 맛있어.
따봉 나왔네?
우와. 근데 여기 이 토마토 소스 베이스 자체도 되게 맛있다.
진짜.
아, 무거워. 우와.
피자 무게가 경도 비만이네.
<laughs> 진짜?
음.
혼난다. 놀리지 마.
아니, 물 제거해 주실 분.
궁금스.
갈려지네?
우와.
와. 와.
가운데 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그래?
옥수수 심지야. <laughs>
아닐 텐데?
옥수수 심지야. 이렇게 먹는 거네.
아.
이건 맛 없어 보이다.
근데 대표적으로 이런 메뉴는 약간 반칙 메뉴에 가깝지?
치트키.
무조건 히트 상품.
아, 2차였습니다.
아, 너무 추웠어.
우리는 올 때마다 추워. 한강 올 때마다.
와, 이거 토핑 마르르다.
무겁지?
음. 음.
맛있다니까? 맛있다, 맛있지?
음.
맛있지?
아까 맨 처음 먹은 거에서 상큼한 추가. 음.
파인애플?
음.
이 피자 광고 축하해요. 첫 피자 광고.
응.
행복해?
응.
감사합니다. 열고 올래?
내가?
<laughs> 절대 안 움직일 거지?
<laughs>
오, 조명.
아, 여기 한강은 7, 8월 이거
얘 옷 더 여민다. 얘 춥다.
하나 열 때마다.
문 하나 열 때마다? 시즈니.
자, 우린 그 살을 더 좋아하네?
이거,
진짜 기름기 쫙 뺐네.
이거 맛없업이네. 맛없업이라고 알아? 이거는 근데 안 뿌려도 맛있었겠는데?
응.
다리 먹는다며.
응.
다리가 왜 두 개야?
닭이니까.
한 마리야?
응.
되게 많네?
난 개인적으로 소스 안 뿌리고 먹어도 더 맛있겠다.
응.
아, 맛있다.
치킨 되게 맛있는데?
아, 사람들 정리하는 이유가 있구나. 7시구나.
어, 그러네?
7시야.
우리 철수해야 돼?
응. 아, 입에다 닭다리 물고 철수한다.
옷이 없다. 어떡해. 큰일 났다.
갑자기 야상이다.
야상이요?
야장.
맛있다.
맛있다.
갑작스러운 철수. 와. 우와.
한 방에 컷.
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치킨이라도 꺼내봐. 아. 2차는 치킨. 맛있다.
한강 바람에 흩날리는 내 머리카락.
<laughs> 많이 흩날려. 없어진다. <laughs> 다 빠진다. 치킨.
이게 한강 단점 뭔지 알아? 시도 때도 좌우 상하 다 키추지. 응. 우리는 치킨 먹고 있는데 갑자기 키추.
<laughs> 기억나? 와, 너무 좋다.
경찰 조사 결과 공범 김동식은 오래전부터 송파구에 거주하던 작가 12범을
와,
이쁘지?
이쁘다. 이거 얼굴에 이렇게 하고 해. 응. <laughs>
안 눅눅해.
응.
좀 시간 지나면 되죠.
응. 맛있다. 그냥 딱 술안주로 좋은 것 같아. 이거 쓰레기통에 담아야 돼.
맛있다.
한번 가보자. 스톱을 해. 괜찮아?
희미해지는 정신.
<laughs> 왜 잘해? 굉장히 닮아. 닮아.
이거는
이쁘게가 아니잖아.
확대한다.
와.
수란 포착. 과연 담을 수 있을 것인가, 수란을.
와, 대박이다. 담음. 야, 미쳤다.
신기하다.
오, 레드문, 레드문.
어? 이쁘지? 아, 점점 올라온다. 아까 저 밑에 있었거든? 저 친구 어디까지 올라가려나?
소리는 목소리가 내 목소리잖아.
뭐지? 우리 목소린데?
저기 잘 들어보다.
아닌가?
아, 갱이 목소리 들리잖아.
내 목소린데? 내 목소리가 여기서 왜 나지?
뒤로 가보자. 뒤에서 가서 봐보자.
내 목소리 맞는데? 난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있길래.
여기 지금
여기
아니, 우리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여기 앉아 있을 거죠.
우리 여기 와, 저도 이거 찍어도 돼요? 이거 찍는 거?
네.
<laughs> 잘 나와요?
나도
너도 껴, 너도 껴, 너도 껴.
자, 일단.
하나, 둘, 셋. 재밌게 봐주세요.
여기 옆에 있어요.
아, 네. <laughs> 지금 기분 약간 좋아진 것 같아.
<laughs> 아, 희미했던 정신 상태가 좀 돌아왔네.
<laughs>
아, 콜로레가 제일 좋아.
나 이거 먹을래, 오모리.
난 신라면이야.
나 오모리. 맞겠지? 맞는 것 같아. 오!
응.
바다 쏟는다.
응. 간다.
응.
야, 갱이 신라면.
신라면.
신라면 나는 김치찌개라면.
잘 먹겠습니다.
기름기가 되게 많네.
이제 라면 갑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먹으면 다 맛있어?
음. 음.
<laughs>
아.
야, 소주 내놔. <laughs>
아. 우와.
아, 개 좋아. 야, 소주네. 야, 뭐.
아.
우, <laughs> 강풍이다. <laughs>
지금 혹한기야, 혹한기. 아. 왜? 동시 진행.
아.
어. 아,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왜?
호랑불.
<laughs>
왜요? 옥수수가 여기 왜 있냐? 아! 어우, 뭐야, 지상 나가이다. 별 보인다고.
되게 점잖해. 표정은 안 그렇고 근데 머리카락만 점잖아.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우와, 이거 근데 단추가 다 엇갈렸네?
청년피자 거기서 보내주셨어요. <gasps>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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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이거 대박이다.
<gasps> 뭐야? 편지 3장이야.
진짜? 아, 감동이야. 운다. 왜 울어?
갱이저지 피자만 꼭 신고 먹어보려고. 냉면으로 하려고 했는데 안 돼가지고 라면으로 했대.
괜찮아, 내가 빨리 읽을게. 내 속도.
또 독특하지 말고요. 눈물 약간 짜려고 하는.
눈물 짜는 것 같은데 눈물이 안 나오는 것 같아. 절대 안 울어.
아.
<laughs> 이게 뭔데 이거? 이거 일신탕보다.
괜찮아. 괜찮아요? 한 숟가락 해야 되겠다.
안 작가 할래? <laughs>
음. 음.
이거 같은데?
이거 사랑의 힘.
사랑의 힘으로 올라.
사랑의 힘은 못 참아.
우와, 안에 떡이야?
어? 안에 더 맛있겠다.
음. 음.
이거 백설기 그거 아니야?
음.
음.